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김다현 뉴스 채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유명한 트로트 공주 김다현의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최근 독점 채팅을 통해 김다현이 이광수의 런닝맨 이탈을 지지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왜 그래? 김다현이 좋아하는 쇼 런닝맨에서 이광수의 존재가 마음에 들지 않나요? 후방 충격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세한 내용을 들어주세요. 구체적으로 4월 27일 오전 한국 언론은 이광수가 11년 만에 런닝맨 프로그램을 탈퇴할 것이라고 동시에 보도했습니다. 녹화는 올해 5월에 완료됩니다. 이 정보는 팬들을 놀라게 하고 후회하게 만듭니다. 사슴이 11년 동안 프로그램을 떠난 이유는 지난해 교통사고로 인한 부상 때문입니다. 이 부상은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쇼 촬영 중 이광수의 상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작팀, 관리사, 런닝맨 멤버들과 일정 기간 협의한 끝에 이광수는 육체적, 정신적 휴식과 회복을 위해 프로그램에서 탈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2020년 2월 15일 이광수의 차는 갑자기 교통표지를 위반한 차량에 부딪혔습니다. 충돌로 인해 사슴이 발목을 다쳤고 수술이 필요했습니다. 이광수는 런닝맨 녹화를 2주간 중단해야 했고 그 후 목발을 짚고 다시 출연했습니다. 고강도 작업을 해야 이광수의 부상은 1년 이상 만에 완전히 회복할 수 없게 되었고 이것이 그가 런닝맨이 11년 동안 함께해온 공통 지붕을 떠난 이유입니다. 김다현이 이광수가 런닝맨을 떠난 이유를 알았을 때 그녀는 매우 슬펐지만 여전히 이광수의 결정을 지지해야 했습니다. 김다현은 이광수의 충성스러운 팬입니다. 그녀는 항상 이광수와 함께 프로그램과 이벤트를 보고 있습니다. 김다현이 이광수가 런닝맨을 떠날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그녀는 많이 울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이광수에 대한 깊은 공감을 표했습니다. 김다현은 어차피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덧붙여 런닝맨을 떠나도록 이광수를 지원했습니다. 최신 정보를 받는 대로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른 주목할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가수 양지은의 여여를 음원으로 만납니다. 지난 4월 23일 방송된 TV조선 내딸하자 사회에서 공개된 14곡은 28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됩니다.
내딸하자 파트 2 앨범에는 타이틀곡인 김다현의 안동역에서를 시작으로 양지은의 여여, 윤태화의 최고다 당신, 은가은의 환희, 분홍 립스틱, 마리아의 꽃, 홍지윤의 동백 아가씨가 담깁니다. 또 김다현 윤태화의 최진사댁 셋째 딸, 김다현 강혜연의 당신이 원하신다면, 김다현 은가은 강혜연, 마리아 윤태화의 천생연분, 양지은, 김다현 마리아의 다함께 차차차, 홍지윤 은가은의 얼쑤 진정인가요? 김희영 별사랑의 토요일 밤에도 트랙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내딸 하자는 미스트롯이 TOP 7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희영, 별사랑, 은가은과 미스 레인보우가 전 세계에서 특별한 사연을 보낸 찐팬들을 찾아가 일일 일달로 노래 서비스를 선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최근 방송분에선 김다현이 전국의 할머니들을 위해 안동역에서를 열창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해당 영상은 유튜브 조회수 7만 5천 회를 돌파하며 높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한편 내딸하자 PART2 앨범은 이날 정오 발매됩니다. 영상은 여기 끝입니다. 시간을 내어 우리 채널의 뉴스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